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엇갈리는 2019년 경제와 주식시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기업들의 훌륭한 실적이 증시를 견인하는 데 중심적 역할을 했지만 이제는 과거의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월요일에 올해 S&P 500 EPS 성장률 목표치를 4.3%에서 1%로 하향 조정했는데 이익이 줄어드는 earning recession이 찾아올 거라고 경고했죠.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될 거라고 예측하는군요. 이를 말한 분석가는 비관론자에 속합니다. 그 근거로 낮은 EPS 성장률과 비교하거나 성장률을 기계적으로 올려준 감세와 관련 있다고 하면서 올해는 둘 다 힘들다고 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실적 전망의 하향, 변동성 확대, 낮은 수익률에 대비해야 한다고 조언하는데요. 이런 흐름이 계속되면 아마 연준이 구원투수로 나설 겁니다. 악재가 오히려 증시에 호재가 되는 흐름이 올 한 해 계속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구원투수 약발이 다할 때까지 상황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상상하기 싫은 모습이 펼쳐질 수도 있을 겁니다. 시장 전망을 어둡게 만드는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노벨상 수상자 폴 크루그먼은 미국이 1년 안에 recession, 즉 경기 침체를 맞을 확률이 꽤 높다고 보고 있는데 50% 이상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 FRB와 유럽 ECB가 경기 하강에 대처할 여유가 별로 없다는 사실이 유럽과 아시아의 침체를 악화시키고 미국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자금 문제들이 쌓이고 있고 좋은 정책 수단이 없는 게 현실이잖아요. 연준이 금리를 많이 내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재정정책도 트럼프 정부 하에서는 신속하게 실행될 수 없을 거로 보여집니다. 특히 유로존은 이미 recession에 꽤 가까운 둔화를 겪고 있는데 이를 이겨낼 카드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금리가 이미 마이너스죠. 유럽이 잠재적으로 중국만큼 위험한 지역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안 좋은 걸 보기 시작하니 그런 지표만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미국 중소기업 낙관지수는 2016년 11월 선거 이후 101.2로 최저 수준으로 빠져 있는데요. 불황은 밑에서부터 오죠. 그리고 미달러 인덱스 ETF는 그저께 22개월 최고에 다다랐고 지난 1년 동안 10.5%가 올랐습니다. 연준이 금리 인상 중단을 선언했음에도 달러가 강한 것은 미국 경제가 좋아서가 아니라 미국 이외 지역, 특히 유럽이 안 좋기 때문이죠. 유로와 파운드화의 일방적인 상대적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달러 인덱스에서 유로와 파운드화가 차지하는 비중이 70%에 가깝기 때문에 유로와 파운드의 동반 약세는 달러 강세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다른 주요 통화 대비 계속 강세를 띠면 연준의 금리 인상은 가능할까요? 당연히 어렵겠죠. 금리 선물 시장에 반영된 가격을 보면 연내 금리 인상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이죠. 연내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오히려 10% 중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메릴린치 자료를 보면 미국을 낙관하는 이유라는 헤드라인이 눈에 띄는데요. recession이 특정 요인으로 인해 발생하지만 현재 그런 요인이 하나도 없다고 주장하면서 경기 사이클은 오래 진행됐다는 이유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과도함으로 인해 끝난다고 했습니다. 일반적인 경고 신호가 하나도 켜지지 않아서 이번 사이클이 계속 기록을 경신할 걸로 보고 있는데요. 그 근거로 recession이 일어나는 세 가지 이유를 들면서 recession이 그렇게 빨리 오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말한 것처럼 중앙은행의 금리 문제입니다. 현재 중앙은행의 최고 목표는 인플레이션과 싸우는 거잖아요. 과거 사례를 보면 금리 정책을 과도하게 긴축할 때 recession이 일어났고 1970년대 후반과 80년대 초반에 double dip recession이 나타났을 때도 금리 정책을 과도하게 긴축하다가 그렇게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연준이 통화정책 긴축에서 한 발 물러섰죠. 그리고 금리 인상을 중단한 상태이고 한동안 움직이지 않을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게다가 양적 완화 축소를 유연하게 시행할 거라고도 했죠. 이는 경제에서 자금이 천천히 빠져나가는 효과를 나타낼 것입니다. 더 나아가면 필요할 경우 채권을 다시 매입할 수도 있다는 뜻이 될 수도 있고요. 인플레와 싸우는 연준이 경기 확장을 막을 이유가 없는 것은 주요 인플레 지표들이 여전히 2%를 밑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중 무역 분쟁도 좋게 보는 것 같은데요. 현재 미중 둘 다 노력을 하고 있고 원만하게 해결될 거로 보고 있는 점을 이야기했지만 저는 이 부분에 조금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넘어가고요. 마지막은 recession 요인인 버블을 현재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과거 recession 경고 신호는 과도한 수준에 이르는 거대한 투자 붐이 있었고 가장 최근에 주택시장 문제가 있었죠. 유가 버블이 없어서 recession 촉발시킬 요인 하나도 사라졌습니다. 원유와 휘발유 가격 모두 몇 년 전에 비해서 절반 수준이죠. 미국만 그런 것 같은데. 물가를 끌어올릴 요인이 더 줄어드는 것이죠. 현재 주가만 조금 부담스러운 수준으로 올라섰는데 기술적으로는 또 그렇지 않나 봅니다.
주요 벤치마크 지수들과 그 외 몇몇 시장 지표들은 1월 랠리가 좀 더 지속적인 상승 추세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제 드디어 S&P 500 지수가 1.3% 급등하면서 200일 이동평균인 2743.88포인트 위에서 마감했죠. 장기적으로 지수의 상승 추세를 예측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S&P 500 지수는 46거래일 동안 200일 이평선을 하회했고 48일 동안 하락했던 2016년 3월 이후 최장기간입니다. 기술적 분석가들은 이동평균을 통해서 모멘텀을 파악하니까 긍정적으로 시각이 바뀔 수밖에 없겠죠. 나스닥은 기술주 및 인터넷 관련 종목의 건전성에 대한 지표로 자주 활용되는데, 지난번 고가 대비 20% 넘게 하락하면서 약세장 진입을 알렸었죠. 이번 반등이 저점 대비 19.8% 상승하면서 약세장 영역에서 탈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세장을 벗어났던 지난 4번의 경우를 보면 지수가 다음 6개월 동안 상승했습니다. 소형주 지수인 러셀 2000 지수는 지난 저점 이후 급등해서 3대 지수를 앞섰는데, FactSet 데이터를 보면 크리스마스 이브 저점 대비 21.2% 상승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형주가 대형주와 함께 오르면 상승장 신호로 간주합니다. 거기다가 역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만들고 있어서 기술적으로 더 긍정적인 모습이죠. 부정적으로 보고 있던 달러화가 어제 하락하면서 화요일 증시 상승을 지지했지만 여전히 연초 대비 높은 상황입니다. 경기 예측이 빗나갈 수 있음을 폴 크루그먼도 알고 전환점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결국 recession은 오긴 할 겁니다. 그 시간이 빠를지 조금 늦춰질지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종합해보면 버블이 없는 상태임이 recession이 안 온다고 했는데, 결국 그 버블이 주식시장에서 일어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